혹시 지금 이런 상황이신가요? 통신비를 밀려서 개통이 막힌 상태, 내 명의로는 개통이 안 된다고 통신사에서 거절. 근데 폰은 멀쩡하고 유심만 있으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통신비가 미납 중이어도 신용등급이 낮아도 단 5분만 투자하면 본인 명의로 개통 가능한 선불폰 개통법입니다. 선불폰 왜 가능한 걸까? 일반적으로 후불폰은 신용등급, 미납 이력, 약정 조건까지 다 따지기 때문에 한번 정지되면 다시 개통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선불폰은 다릅니다. 이름 그대로 요금을 미리 내고 사용하는 방식이라서 신용을 따지지 않고 미납 이력도 전혀 보지 않고 약정, 위약금 같은 것도 없습니다. 내가 쓰고 싶은 만큼 충전하고 필요 없으면 그냥 멈추면 그만입니다. 무엇보다도 본인 인증만 가능하면 내 명의로 개통이 가능하다는 것, 이게 선불폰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개통은 정말 간단한데요. 딱 두 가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간편인증서, 토스, 패스, 카카오, 삼성패스, 페이코 중 아무거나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두 번째, 유심카드. 가까운 편의점이나 올리브 모바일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네 가지 요금제는 가장 많이 개통하는 베스트 요금제들입니다. 첫 번째는 LTE 396 요금제입니다. 월 39,600원으로 데이터는 10.3기가 제공되고 다 써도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통화랑 문자도 무제한이고요. 가볍게 쓰실 분들, 영상보다 웹서핑이나 카톡 위주인 분들께 딱입니다. 두 번째는 LTE 459 요금제입니다. 월 45,900원이고요. 데이터는 20.3기가 제공됩니다. 유튜브나 지도앱, 영상통화 등을 자주 사용하신다면 이 요금제가 딱 좋습니다. 세 번째는 LTE 770 요금제입니다. 요금은 77,000원이고요. 기본 11기가에 매일 2기가씩 추가로 충전됩니다. 영업, 배달, 업무용 등 하루 종일 안정적인 데이터가 필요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매일 5기가 요금제입니다. 월 85,900원이고요. KT망은 100기가를 한 번에, LG망은 하루 5기가씩 최대 150기가 제공됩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자주 보시거나 고화질 영상 다운로드가 잦은 분들께 어울리는 프리미엄 요금제입니다. 자, 이제 온라인 셀프 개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간편인증서와 유심이 있어야 합니다. 간편인증서는 토스, 패스, 카카오, 삼성패스, 페이코, 국민은행, 신한은행 중 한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유심이 필요한데요. 꼭 호환되는 걸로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KT는 민트색 포장지에 고양이 그림이 그려진 바로 유심이 가능하고 가까운 CU, GS25, 이마트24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단, 사용하실 휴대폰에 KT 단말기 미납금이 남아있다면 LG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LG는 검정색 포장지로 된 모두의 원칩 유심이 가능하고 가까운 이마트24, 스토리웨이 편의점 혹은 지하철 화장실 앞 자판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만약 나가기 어렵다면 홈페이지에서 2시간 이내로 받아볼 수 있는 무료 퀵배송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이제 셀프 개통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설명란에 있는 올리브 모바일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개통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매한 유심이 KT면 KT망을, LG면 LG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간편 인증 수단 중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요금 미납 중이셔도 기존 인증서만 유효하면 가능합니다. 신규 가입, 내국인, 선불 순서대로 선택해주세요. 요금 미납 상태에서는 기존 번호 그대로 사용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신규로 선택해주세요. KT 유심은 89로 시작하는 숫자 19자리를 입력하시고 맨 뒤 알파벳 F는 제외해주세요. LG 유심은 모델명 5자리와 일련번호 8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해주세요. 본인의 데이터 사용량에 맞춰 요금제를 골라주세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요금제는 LTE396, LTE459 요금제입니다. 고객님의 성함과 개인정보 등을 입력해주시고 넘어갑니다.
원하는 번호 뒷 4자리를 입력해 주시고 조회를 누르면 사용 가능한 번호가 나옵니다. 이 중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 납부 정보를 입력해 주시는데 선불은 지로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상계좌 발급을 선택하시고 개통 신청 버튼을 누르면 5분 이내로 개통이 완료됩니다. 개통이 완료되셨다면 와이파이는 끄신 상태에서 유심을 꽂으시고 전원을 껐다 켰다 혹은 비행기 모드 3, 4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금 충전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계좌로 입금 후 알려주시거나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어플에서도 가능합니다. 카드, 계좌이체, 토스, 카카오페이 다 가능하고 자동 충전 기능도 있으니까 편하게 선불폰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올리브 모바일 카톡 채널을 통해 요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선불폰 개통 방법 정리해드릴게요. 통신비 미납 중이어도 신용등급이 낮아도 쓰던 폰 그대로 유심 하나로 내 명의로 개통 가능합니다. 요금제도 정해진 약정 없이 내 데이터 사용량에 맞춰 골라 쓰면 되고요. 불필요한 부가 서비스나 복잡한 계약도 전혀 없습니다. 혹시 개통 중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올리브 모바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주세요. 유심 구매부터 개통, 충전까지 직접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올리브 모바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